안녕하세요. 꿀팁요입니다. 과일 주스 좋아하세요? 직접 만들어 마시면 맛이 다르잖아요. 한번 마시면 파는 건 못 마시겠더라고요. 아침에 일 나가기 전에 빠르고 쉽게 만들어 먹고 싶은데 찾아보니 착즙기가 딱 좋아 보였어요. 과즙을 짜내서 과육 속 영양소 파괴 없이 그대로 섭취하기에 좋아 보였는데요. 근데 착즙기랑 블렌더는 뭐가 다른 거예요? 착즙기는 재료를 눌러서 높은 압력으로 수분을 짜내는 방식인데요. 고농축즙을 내는데 특화된 가전입니다. 반면에 블렌더는 빠르게 회전하는 칼날이 재료를 고르게 분쇄해요. 스무디나 이유식, 조미료 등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착즙기로 만든 주스는 적은 양으로도 특정 영양소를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고요. 건더기가 없어 목 넘김이 부드러워요. 그만큼 소화도 빠르고 흡수도 빠르고요. 다만 고농축액이기 때문에 당뇨 환자분이나 위가 약한 분에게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양이 적기 때문에 포만감이 적어요. 다행인 건 그만큼 칼로리도 낮다고 하네요. 그러면 어떤 착즙기를 사야 할까요? 너무 저렴한 것만 사면 돈은 돈대로 날리고 실망은 실망대로 할지도 몰라요. 돈 내고 쓰레기 제품을 살 순 없잖아요. 하지만 하나하나 비교하기 너무 힘들죠? 가장 많이 팔리고 모두가 추천하는 착즙기만 모아서 리뷰해봤어요. 지금 하고 있는 고민 해결해드릴게요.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확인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꿀팁 리뷰를 지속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휴롬 착즙기 H 사백. 첫 번째로 소개할 착즙기는 휴롬 착즙기입니다. 가격은 삼십만 원대입니다. 보이시나요? 리뷰수 미쳤습니다. 평소 건강에 관심이 많고 채소 섭취가 필요하신 분들의 one pick이네요. 착즙기 끝판왕이니까요. 사용도 간단하고 세척도 편하다고 리뷰에 많이 언급되었는데요. 도대체 얼마나 좋길래 이 많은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걸까요? 우선 디자인은 미니멀하고 깔끔합니다. 컬러는 보니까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요. 따뜻함과 청량함이 공존하는 웜 화이트와 어둠과 밝음이 함께하는 티타늄 그레이가 있어요. 가장 순수하고 시크함이 결정체인 매트 블랙 컬러도 있습니다. 감각적이고 스타일리시해서 어떤 주방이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정말 편하고 추천하는 기능인 자동 절삭 기능입니다. 그냥 통째로 넣으면 돼요. 단단한 과일이나 뻣뻣한 잎 채소도 알아서 절삭되고요. 껍질 속 영양분까지 다 섭취할 수 있어요. 자연을 건강하고 맛있게 주스로 마시는 거죠. 채소나 과일이나 취향에 맞게 선택하면 될 것 같고요. 착즙 주스 컬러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 편합니다. 아침이든 저녁이든 상관없어요. 내가 필요한 시간에 마실 수 있고요. 기존 모델보다 더 강력해진 착즙력과 더 커진 드럼 용량이 만족스러운데요. 막상 받아보니 생각보다 커서 놀라신 분도 있더라고요. 영양소뿐만 아니라 재료 그대로의 맛이나 향까지 유지하니까 더욱 건강해진 느낌이에요. 많은 리뷰가 언급했던 게 세척이 너무 편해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착즙기는 세척이 어려워서 망설이신 분들 계시죠? 이제 그런 걱정 끝입니다. 흐르는 물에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어요. 본체와 분리도 쉽고요. 스위치 타입의 전원이라서 사용하기도 간편하죠. 일체형으로 된 찌꺼기 컵이 따로 분리되어서 공간 활용도 되고 편리해서 더욱 좋은 것 같아요. 역시 사용하기 편하고 관리가 편해야 더 자주 쓰는 것 같아요. 자연을 담은 차원이 다른 휴롬 착즙기 추천합니다. 엔유씨 콜드프레스 착즙기 두 번째로 소개할 착즙기는 엔유씨 콜드프레스 착즙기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대입니다. 역시 많은 리뷰가 있고요. 칠십육 퍼센트 이상이 최고라고 했는데요. 리뷰를 종합해서 정리해보면 저속 압착이며 저소음이고 세척이 편하다고 하네요. 이제는 아침 식사로 빵보다 건강한 주스를 마실 수 있어 더욱 든든하고 만족스럽다고 해요. 건강한 라이프를 위한 현명한 선택이라고 할까요? 바쁜 아침 채소 삼백오십 그램을 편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요. 완벽한 하루 섭취량 달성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묵직함이 있는 본체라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요. 컬러는 세 가지 컬러라 취향대로 고를 수 있어요. 클래식은 영원히 아름답죠. 고급진 매트 화이트 펄이 있고요. 시크함의 끝판왕입니다. 매트 gunmetal 컬러예요. 우아한 품격을 느끼고 싶으세요? 매트 다크 레드를 선택하면 됩니다. 주목해야 할 기능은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포인트는 저속 압착 착즙입니다. 과일과 채소를 맷돌처럼 지그시 눌러주는 방식이에요. 영양소 도망 못 가죠. 울템 스크류가 탑재되었어요. 압도적인 내구성을 가졌는데요. 미세한 타공 기법을 활용한 에스티에스 삼공사 미세 착즙망도 완벽한 착즙을 위한 템이에요. 과일부터 채소까지 꽉 눌러줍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국내 모터라는 거예요. 착즙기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모터죠. 저소음 에이씨 모터의 국내 생산이라 내구성과 안정성은 믿음이 가죠. 소음과 진동은 최소화로 하고 저속 회전 방식의 감속 모터가 더욱 강하게 착즙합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플랫 호퍼형 투입구예요. 실속형의 일자 투입구와 플랫 호퍼가 만났습니다. 스크류까지 수직으로 재료가 들어가요. 걸림없이 편리하게 착즙할 수 있어요. 플랫 호퍼는 탈부착도 가능하니 사용하기에 너무 편하지 않나요? 네 번째 포인트는 아이스크림입니다. 착즙만 되면 너무 아쉽잖아요. 아이스크림만과 냉동 과일만 준비해주세요. 나만의 홈메이드 아이스크림 완성입니다. 비싼 젤라또 부럽지 않네요. 너무 단단하게 과일이 얼려있다면 상온에서 십 분 정도 자연해동하면 좋고요. 딸바나 아보카도 아이스크림 못 참죠. 그러면 세척도 과연 쉬울까요? 배출구 세척솔과 회전 세척솔이 포함되어 있어서 걱정할 필요 없어요. 세척솔로 위아래로 닦아주고 흐르는 물에 씻어주면 되니까요. 레시피북도 있어서 더욱 맛있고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요. 착즙은 물론 아이스크림까지 가능한 엔유씨 콜드프레스 착즙기 추천합니다. 아로나 칼로스 착즙기. 세 번째로 소개할 착즙기는 아로나 칼로스 착즙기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대입니다. 오백 개가 넘는 많은 리뷰 보이나요? 칠십 퍼센트 이상이 만족하였는데요. 리뷰평이 어떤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믹서기로 체에 걸러 마시다가 너무 불편해서 착즙기로 갈아탔다는데요. 케일 주스를 맛있고 편하게 마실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해요. 성능에 비해 저렴해서 만족도가 높았고요. 입문자분들도 어려움 없이 잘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조립이 손쉽고 분리도 편해서 더 많이들 찾는 것 같아요. 사용이 간편하고 시스템이 안전해서 유럽에 많이 수출되고 있는 모델인데요. 국내에 처음 판매된다고 해요. 국내 제조 생산이라 더 믿음이 갑니다. 디자인과 컬러도 세련돼서 보기 좋고요. 최상의 건강 컨디션을 위해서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중요하잖아요. 과일이나 야채에서 보존하는 영양소 그대로를 섭취할 수 있어요. 웰빙 건강 제품 못 참죠. 백 퍼센트 살아있는 과일 원액 추출이 가능하고요. 초대량 투입구라서 굳이 썰지 않아도 돼요. 편하게 통째로 투입하면 자동 절단 장치가 알아서 잘라줍니다. 단시간에 많은 착즙 가능해요. 오렌지를 통째로 넣을 경우와 낱개로 넣을 경우 좀 다르더라고요. 통째로 넣으면 잔여물이 보슬보슬한데 낱개로 넣으면 잔여물의 물기가 더 많아요. 통째로 넣어야 더 많은 착즙이 되어서 잘게 넣으면 오히려 적게 나올 수 있어요. 칼날은 고강도 티타늄 칼날인데요. 고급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고요. 위생면에서 안전하고 영양이나 신선도도 지켜줍니다. 원액 배출구는 어떨까요? 역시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예요. 많은 양의 원액을 연속 배출 가능해요. 안전면에서도 믿음직스러운데요. 이중안전장치가 장착되었어요. 클램프에 안전 스위치가 있어요. 원액기가 완전히 조립되어야 장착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겠죠? 세척도 문제없이 간편합니다. 찌꺼기는 자동 분리되어서요. 조립이나 분해가 쉽고요. 그만큼 세척도 편리하죠. 누름봉으로 잘 갈려지도록 눌러주고 찌꺼기통은 이 점 삼 리터 대용량으로 넉넉해서 좋은 것 같아요. 조립 방법도 어렵지 않고 쉽고요. 레시피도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데요. 가장 기본적인 생과일 주스부터 채소과일 주스도 좋고요. 착즙 후 잔여물로도 당근 수제비나 감자전처럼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요. 국내 생산의 가성비 좋은 아로나 칼로스 착즙기 추천합니다. 올리 스테인레스 콘 착즙기. 네 번째로 소개할 착즙기는 올리 스테인레스 콘 착즙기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대입니다. 엄청 저렴하지 않나요? 사백 개의 많은 리뷰가 있어요. 귀엽고 깔끔한 디자인과 소음 없이 바로바로 먹기 좋고요. 두 가지 착즙콘이 있어서 활용하기 편하다고 하네요. 가격도 저렴하고 소음 없이 편하게 착즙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예쁘다는 평이 많았어요. 날카로운 부분을 최대한 배제한 곡선의 스타일하고요. 세련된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에요. 질감도 매우 좋습니다. 무광 매트 알루미늄 코팅이라서 손에 닿을 때마다 기분 좋아져요. 컬러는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시크한 그 자체 블랙과 깔끔한 화이트가 있어요. 둘 다 예뻐서 다 갖고 싶어요. 건강한 착즙을 위해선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건강하고 안전한 소재여야 하죠. 과일이 직접 닿는 부분일수록 위생도 중요하니까요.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보니까 착즙콘이 두 개더라고요. 두 개가 겹쳐져 있어서 못 알아차릴 수 있어요. 작은 착즙콘과 큰 착즙콘 두 가지여서 과일 크기에 맞게 사용하면 더욱 편해요. 이왕 생과일 주스 마시려면 자연 그대로의 맛과 향 그리고 색까지 그대로 유지하면 더 좋잖아요. 저속 착즙 방식이라 가능합니다. 과일의 영양소 파괴까지 최소화했다고 하니 딱 좋네요. 가정용으로 사용하는 만큼 너무 과열되지 않게 조심해야 하는데요. 과일 두 개 정도 착즙하면 십오 초는 텀 두면 좋고요. 과일 열 개를 연속 착즙하면 파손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십에서 십오 분 정도 꼭 모터 냉각기 필수입니다. 과즙 추출구도 열고 닫을 수 있어요. 이게 진짜 좋은 게 착즙되면 이리저리 튀고 흐르잖아요. 이런 난감한 상황을 예방하고 여닫이 추출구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세척은 어떨까요? 전부 분리가 가능할까요? 과육이 닿는 모든 부분 세척 가능합니다. 사용이 끝나면 흐르는 물에 가볍게 세척하면 끝이에요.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갈고 남은 잔여 찌꺼기들은 어떡하냐고요? 착즙기 안쪽으로 들어갈까 걱정하지 마세요. 분리형 과육 펄프 트레이로 모아서 한 번에 세척할 수 있어요. 전선 정리도 깔끔하게 한 번에 쉽게 되니까 마무리까지 완벽하네요. 나만의 홈카페 생과일 주스를 만들 수 있는 올리 스테인레스 콘 착즙기 추천합니다. 이렇게 가장 많이 팔린 착즙기에 대해 모두 리뷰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가격과 성능이 다른 만큼 각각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중에서 나에게 딱 맞는 걸로 고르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좋은 착즙기를 고민하는 모든 분들께 현명한 소비를 돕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